안녕하세요, 감놀자입니다. 오늘 할 이야기는 제가 취미생활이 좀 다른 사람보다 많은 편인데 그 중에 하나가 해루질입니다. 실제적으로 카페도 운영하고 있고 뭐 카페 관리를 잘못해 가지고 뭐 다른 데처럼 뭐 동출 같은 거 많지는 않고, 저는 이제 제가 동출보다는 장비 같은 거 설명하고 장비 제가 테스트 해보는 거 되게 좋아해 가지고 뭐 그런 위주로 지금 카페 운영하고 있는데, 올해는 좀 많이 뭐 동출도 진행할까 생각 중인데, 한 번씩 해루질 같은 경우 초보 교육도 해보고 동출도 해보면 가장 회원님들 수경을 쓰는 거 보면, 아, 저렇게 사용 안 했으면 좋겠는데, 그 일반적인 여름 때나 안 그러면 스노클링 할 때도 전부 다 수경에 쓰는 게 비슷합니다. 그래서 오늘 그 이야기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. 이제 수경을 대표적으로 가장 국민 마스크하는 부샤 문디알, 그 오모, 에리언 제품 두 가지 준비했는데, 어떤 거 이야기 하려냐면, 수경에 착용하실 때 보통 일반 분들 착용하는 거와 제가 이때까지 하면서 터득하고 수경 차는 방법을 한번 설명하고자 합니다. 우리가 수경을 구입하면 다른 사람이 어떤 제품 쓰니까 참 물 안 들어오고 좋다, 어떤 사람이 물 안 들어오고 좋다고 이야기를 참 많이 합니다. 근데 문제는 수경은 사람마다 얼굴이 다 틀립니다. 얼굴 윤곽도 다 틀리고요. 얼굴 쪽에 이제 인 젖살이 하면 안 되죠. 살이나 뼈가 다 틀리기 때문에 저 사람이 맞다고 나한테 수경이 맞는 경우 없습니다. 스킨 같은 경우 할 경우 보면 가장 힘든 것 중에 하나가 수경이 내 얼굴에 가장 맞는 거 찾는 게 가장 힘듭니다. 특히 여성분은 안 그런데 남성은 저같이 머리 벗겨진 사람 같은 경우는 머리카락 걱정 없겠다 참 좋습니다. 한 가지는. 근데 나머지 이게 저도 오늘 금방 퇴근해가 집에 왔기 때문에 뭐 아침에 맨다고 가도 오후 되면 저는 좀 나이가 있어 그런지 수염이 좀 자주 나는 편입니다. 수염을 깎고 수경을 착용하는 거와 수염을 안 깎고 착용했을 때 물 유입되는 게 틀립니다. 면도 깔끔하게 하고 나면 그날 수경을 착용해보면 물이 진짜 유입이 안 됩니다. 근데 어떤 날 같은 경우는 똑같은 수경인데 물 유입이 되는 날 딱 보면 아! 면도 안 했구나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남자 이 면도하고 안 하고의 차이에 이 스커트 이 부분이 완전 밀착을 시켜주냐 못 시켜주냐 차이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남성분은 면도하고 수경을 착용하는 게 물 유입이 작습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, 수경 착용 해보시라고 한 10명 이야기하면 10명 다 착용 방법이 거진 똑같습니다. 어째 하는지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면 그냥 이런 식으로 차고 이게 한두 번 딱 돌리고 당깁니다. 그냥 이렇게 착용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요 안에 안쪽에 요 공간에 눈하고 도수 사이에 생각보다 많은 공기가 유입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다가 수면에 착용하고 있을 땐 상관없는데 덕 다이빙이나 잠수할 때 보면 이게 압착이 생겨가지고 여기 공기 빠지면서 물이 유입되는 경우 되게 많습니다. 그래서 수경은 제가 이제 자기 육상에서 자기 수경 맞는 거 찾는 방법, 뭐 솔직히 이야기해 가지고 내 제품 사는데 이거 구입해 가지고 물 안에 들어가 가지고 확인을 못 하지 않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육상에서 최대한 맞는 거 찾아가지고 물속에 잠수해도 물이 유입이 됩니다. 근데 그 두 가지를 오늘 한번 제가 알고 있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. 수경을 맨 처음에 구입할 때 이 손가락 세 개 가지고 그냥 얼굴 밀착을 시키가 눌린 다음에 코로 숨을 당겨 보시면 최대한 밀착이 잘 되는 제품이 있습니다. 그 제품을 사시면 됩니다. 이거 안 걸고. 자, 어쩌냐면 이렇게 딱 어느 정도 눌린 다음에 이 세 개 가지고 눌리세요. 눌리면 안에 있는 공기가 측면에 빠지는 게 느낄 겁니다. 그 다음 코로 숨을 쉬면서 이렇게 당겼을 때 딱 소리 나면서 밀착감 좋은 제품이 있습니다. 이거는 부샤입니다. 제가 저의 얼굴에 부샥이 좀 잘 맞습니다. 부샥과 보통 안 맞는 사람이 오모 에리언 딱 착용하면 좀 잘 맞습니다. 그래서 두 개 다 국민 마스크하고 하는데 이 제품도 한번 착용해 볼게요. 이렇게 세 군데 눌리셔가지고 밀착을 뜬답니까? 그 다음 코로 숨을 쉽니다. 땡깁니다.
이거는 금방 보면 잘 V샷 거보다 영상에서 보이는지 모르는데 밀착감이 저한테 별로 안 좋습니다. V샷 밀착이 되게 잘 되는 편입니다. 근데 V샷 거 저 경우에는 V샷이 잘 맞지만 어떤 분들 한번 장비 한번 좋은 구해가지고 구하고자 우리 집에 와가지고 저하고 상담해보면 V샷에 잘 맞는 사람이 있습니다. 오모에 잘 맞는 사람이 있습니다. 그 사람마다 틀리기 때문에 그런데 다시 V샷 거 한번 똑같이 테스트 해볼게요. 진짜 밀착감 저한테 잘 맞습니다. 다시 오모 에이리언 거. 저는 이렇게 눌립니다. 테스트 할 때. 그 다음 딱 부착합니다. 좀 잘 떨어집니다. 이런 식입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육상에서 최대한으로 수경을 구입하실 때 밀착을 해가 에어 안에 있는 거 뺀 다음에 코 숨을 약간 당겨가지고 잘 안 떨어지는 제품을 구입을 하면 됩니다. 그러면 수경을 어찌 쓰냐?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일반인분들 한번 수경을 써보세요 이야기하면 90%가 같습니다. 90%가 이렇게 당겨가지고 어느 정도 눌려가지고 이렇게 당깁니다. 이렇게 당깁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아 맞는데요. 이렇게 해가지고 잠수하거든요. 그러면 이 안에 이렇게 눌리보면 공기가 들어가 있습니다. 저는 이렇게 착용하라고 이야기 안 합니다. 처음부터 아까 자기 얼굴 맞는지 테스트하는 거와 똑같이 이런 식으로 먼저 넣으십시오. 수경을 넣고 이 세 개 손가락 가지고 중간에 양옆에 눌리세요. 눌리가지고 그 다음에 이것을 조금만 당기면 됩니다. 그러면 한번 해보시면 알겠지만 안에 공기가 거의 다 빠져가지고 완전 밀착이 됩니다. 안쪽에. 그래가지고 똑같은 수경 가지고 잠수해 보시면 밀착감이 틀려가지고 물 들어오는 게 완전히 틀립니다. 그리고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. 수경을 끼고 스킨해루질 할 때 1시간 정도 했는데 그전까지 물이 안 들어왔습니다. 안 들어왔거든요. 근데 1시간 지나면 물이 유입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런 경우도 똑같습니다. 밀착감이 이제 우리가 1시간 동안 핀질하고 막 하면 이 부분에 알게 모르게 젖살이 조금씩 빠집니다.
그러다 보니까 이게 밀착이 잘 안 됩니다. 그런 경우에는 수면에 떠가지고 똑같이 수경을 벗어가지고 다시 써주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완전 밀착시켜가지고 조금만 당겨가지고 써주면 됩니다. 그리고 더 좋은 거는 한번 쓴 다음에 이런 식으로 눌려주십시오. 이렇게 딱 눌리면 완전 밀착이 됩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요게 특히 요쪽에 씹히든지 안 씹히든지 안 그러면 다른 후드가 널리 이게 스커트 얹혔는지 안 얹혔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1시간 지나고 다시 수경 벗어 다시 끼면 물 안 들어옵니다. 그리고 이제 또 다른 경우는 전에는 이게 전에 잘 맞았는데 한 2년 썼는데 1년 썼는데 최근에는 이게 전체 안 맞습니다. 물도 옵니다. 질문하신 분이 상당히 많습니다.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게 이 스커트 부분이 천년만년 설 수 있는 게 아닙니다. 그게 처음에 저한테 잘 맞았어요. 근데 이거 건조시킬 때 어찌 건조시키냐에 따라서 이 스커트가 경화 현상이 일어납니다. 이게 뭐 처음 구입해가 이상 없고 유리 쪽만 관리 잘하면 되겠지, 아닙니다. 스커트 이 부분도 관리 상당히 잘 하셔야 됩니다. 항상 그늘 쪽에 말려주시고 해야 되는데 이게 천년만년 설 수 있으면 수경 회사도 다 망하겠죠. 용품 우리 뭐 장갑도 그렇고 슈트도 그렇고 똑같습니다. 한 2년 서다 보면 이 경화가 돼가지고 처음 이 밀착감이 좋아지지 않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그쪽으로 물이 유입이 돼가지고 수경에 다시 한 1, 2년 썼던 수경이 물 유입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. 이 부분 아시고 다시 한번 설명드리지만 수경 착용을 하실 때 난 전체 초보분들은 맞는 수경을 찾고 싶으면 이 세 개 손가락 넣고 끼지 마시고 눌리가지고 코 숨을 당긴 다음에 계속 당기셔야 됩니다. 이 최대한 밀착감 좋은 놈을 먼저 구입하십시오. 밀착감이 좋아야 됩니다. 공기 빼가지고 그거 당겼을 때 빡 소리 나는 제품이 좋습니다. 그렇게 육사에서 테스트 했는데 또 실제 그거 구입해가지고 물속에 들어가면 물 도는 경우 있습니다. 그 수경 다시 한 번 더 착용하는 거 설명드리면 제 경험입니다. 정석은 아닙니다. 수경 착용하는 방법에 정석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. 그렇지만 이때까지 제가 경험해본 경험상 이 방법이 가장 물이 유입 작고 밀착감이 가장 뛰어나다는 거죠.
똑같이 수경 테스트 하는 것처럼 이렇게 이거 세 개 눌리가지고 손가락 이렇게 해가지고 이빨 당길 필요 없습니다. 어느 정도만 당겨주면 수경이 맞아집니다. 그리고 이렇게 이제 걸린 거 없다면 한 번만 더 살짝 눌려주면 완전 수경이 이온되고 다 공기가 최대로 빠집니다. 그러니까 덕다이빙 하더라도 뭐 보통 일반 분들 한 3m부터 뭐 equalizing을 시작 오죠. 근데 눈이 압착 받아 가지고 눈압이 해가지고 눈이 빨개지거나 물 유입 현상이 금방처럼 착용하시면 되게 작습니다. 일반적으로 보통 쓰시는 분들 이런 식으로 한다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당기면요, 당기면 이 안에 있는 공기는 안 빠지고요. 안 빠지고 요 스커트 끝에만 밀착이 됩니다. 밀착이 되다 보니까 수경 안에 있는 공기가 어느 정도 빠져줘야 됩니다. 안 빠지다 보니까 나중에 이제 덕다이빙 하면 수경은 물이 유입이 됩니다. 한번 집에서 제가 추천하는 방법을 한번 해보셔가지고 물속에 가가 한번 테스트 해보십시오. 그 차이는 상당히 큽니다. 오늘 수경 해루질 하면서 아니면 스노클링 하면서 수경 착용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렸습니다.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